아무리 해도 잘 낫지 않는 눈병, 특히 백내장, 녹내장, 황반변성 등 난치성 눈질환은 약을 먹거나 수술을 해도 재발률이 높고 완치가 어렵습니다. 한 기독 안과 전문병원은 이러한 난치성 질환을 연구 치료하기 위한 비전을 세웠는데요. 한국교회 성도들의 관심과 기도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김인애 기자입니다.
동결건조식품 전문기업 트루나스가 의료법인 실로암 안과병원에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동숭교회 안수집사인 김상식 대표는 지난 2022년부터 해마다 난치성 안과질환 정복을 위한 연구와 교육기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천연조미료 자연한알 제품을 한 개 팔 때마다 100원씩 모아 동참하고 있는 건데 당시 김 대표가 후원한 1,500만 원은 실로암 안과병원 새로운 비전의 초석이 됐습니다.
크지는 않지만은 그 수익금의 일부를 좀 하나님 나라 그 사업을 위해서 우리가 좀 하자. 그런 또 우리가 또 기도가 있었어요. 마침 또 김선태 목사님이 이 눈병 없는 밝은 세상 만들기 사업을 하신다고 그래서 100원씩 적립을 해서 1년에 한 번 저희들이 이렇게 와서 우리 실로암 안과병원 와서 이렇게 기부하고 있습니다.
실로암 연못을 형성하여 눈병 없는 밝은 세상 만들기는 망막 색소 변성, 각막 혼탁증, 말기 녹내장, 위축성 황반 변성 등 현대의학으로도 완치할 수 없는 안과 질환을 연구하고 치료 방법을 개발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특별히 황반변성, 또 망막색소, 신경위축, 그다음에 각막혼탁증 해서 한 8가지 그 안질환이 있는데 이것 때문에 실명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이제 참 이걸 어떻게 이 병을, 이 안질환을 치료할 수 있나 하고 오랫동안 기도해 왔어요.
병원은 지난 2022년 10월 정기이사회에서 눈병 없는 밝은 세상 만들기 연구위원회를 조직하고 연구와 교육기금 100억 원 조성을 위한 모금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선 5억 원이 마련되면 국내외 저명한 안과 전문의들을 초청해 최신 연구 논문 발표와 세미나, 실험 등을 진행하고 미국, 독일 등의 병원과 MOU를 맺을 계획입니다. 한국교회도 1분 기도운동으로 연구와 교육기금 후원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1분 기도운동은 하루에 1분씩 기도할 때마다 1,000원씩 헌금하는 방식입니다.
기도가 많이 필요하고요. 또 협력이 많이 필요하지요. 그래서 재정이 절대로 필요한 게 사실입니다. 기도하실 때마다 1분 동안 해주시고 한 번 할 때마다 1,000원씩 1년 동안 모아주시면 실로암 연못 이루어서 눈뜨거운 세상을 만들어서 하나님의 아름답고 밝은 나라를 세워서 어둠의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는 놀라운 기적을 이르라고 믿습니다.
실로암 연못에서 시각장애인을 치유하셨던 예수님의 기적의 역사가 이 땅에 실현될 수 있도록 한국교회와 성도들의 관심과 동참이 요청되고 있습니다. CTS 뉴스 김인애입니다.